네, 안녕하십니까. 예뻐지고 싶은 염원을 이루어드리는 염원TV의 염탁기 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피부 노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또 탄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환자분들께서 많이 여쭤보시는 게 이제 레이저 리프팅이 좋니 아니면 실리프팅이 좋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세요. 레이저 리프팅은 노화되는 변화를 줄일 수 있는 거고, 실리프팅은 피부 처짐이랄지 지방 처짐을 좀 잡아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서로 장단점이 있어서 서로 보완하는 관계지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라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이저 리프팅과 실리프팅에 대해서 좀 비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피부의 노화라고 하는 것은 광노화, 그러니까 자외선으로 인한 노화가 굉장히 좀 심합니다. 햇볕을 많이 봐서 생길 수도 있고, 20대 이후로는 점점점 콜라겐의 형성 자체가 좀 줄어들게 됩니다. 콜라겐의 형성 때문에도 생길 수 있고 지방층이 약해지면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피부층 노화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노화 네모라고 하는 것은 우선은 피부 톤을 많이 이야기를 하세요. 내가 피부 톤이 어두워 보여. 그러면 나이 들어 보인다라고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잔주름이 좀 많이 생겼어 라고 하는 부분들을, 그러면 우리가 좀 동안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조금 더 피부 톤을 밝게 만들고, 그 다음에 건조한 피부면 좀 보습을 시키는 거고, 또 잔주름을 좀 없애주는 그런 시술들이 좀 필요할 수 있는 겁니다. 실리프팅과 레이저 리프팅은 작용하는 게 조금 다릅니다. 실리프팅은 턱선의 무너짐이랄지 지방층의 처짐이랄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을 리프팅을 해주는 거고, 레이저 리프팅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층의 영향보다는 피부를 좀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레이저 리프팅은 피부의 탄력이랄지 피부의 톤을 더 좋아지게 만드는 거고, 실리프팅은 처짐에 대한 부분을 개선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리프팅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의 플랜으로 가는 거죠. 실리프팅으로 처짐을 개선을 시키고, 그 다음에 피부 자체를 레이저 리프팅으로 함께 하는 거죠. 그런데 레이저 리프팅이 장점은 뭐냐면 피부 톤 자체나 색소나 기미까지도 좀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들을 같이 겸하게 된다라고 하면 훨씬 더 이제 극대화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환자분들께서 리프팅에 대한 것을 생각을 하실 때 그래, 처진 거 올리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은 처지는 걸 올리는 것만으로 어떤 동안의 얼굴이 좀 될 수는 있죠. 왜냐면 원래 젊었을 때는 역삼각형에서 좀 처지면서 이제 정삼각형으로 변하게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것은 좋아질 수 있는데, 단 광노화랄지 콜라겐에 관계되는 것을 어떤 리프팅만으로 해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피부의 어떤 톤이랄지, 그 다음에 색소랄지, 기미랄지, 홍조랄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개선을 해줬었을 때 훨씬 더 동안의 외모를 갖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엠줄 레이저는 두 가지의 파트가 있는데, 하나는 BBL 히어로라는 파트가 있고 하나는 목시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BBL 히어로는 탄력, 그 다음에 미백, 색소에 관한 파트고요. 목시라는 것은 저자극성 fractional 레이저인데 모공보다는 기미와 미백에 효과가 좋은 그런 fractional 레이저입니다. 기존 레이저들 같은 경우는 탄력을 준다라고 했지만 실제로 회복 기간이 굉장히 좀 길고 또 시술 시 통증이 많았었고 시술 후에 색소 침착이나 이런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었고 또 기미 환자들한테는 조금 제한적으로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엠줄 레이저 같은 경우는 단순한 피부 탄력만 주는 게 아니고 미백이랄지 색소, 또 기미를 피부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좋아지게 호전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레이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엠줄 레이저의 BBL 히어로라는 파트에서 skin tightening이라는 모드가 생기게 됐습니다. 피부층을 공략해서 피부를 타이트하게 만들어서 리프팅을 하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가 탄탄해지면서 리프팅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네, 엠줄이라고 하는 레이저 자체는 미국에서 생산을 한 제품인데요. 미국에서는 오히려 body 쪽에 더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 사람들의 그 팔 처짐이랄지, 그 다음에 가슴, 또 목, 그리고 힙 이런 부분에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또한 이곳에 이제 색소 침착들이 많이 생겨 있는 분들이 많은데 같이 완화를 좀 시킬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엠줄 레이저의 추천 대상은 저는 전체 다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안전하게 우리가 부작용이 없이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연령하고도 상관이 없고요. 저희 환자분들 중에 이제 베트남이나 태국 분들도 꽤 많으신데 피부가 굉장히 어두운 기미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굉장히 만족해하고 부작용이 없이 쓸 수가 있는 거죠. 나는 전반적으로 피부톤도 개선을 하고 두루두루 뭐 탄력을 주고 리프팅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적극적으로 무조건 추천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인종에 상관없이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엠줄 리프팅에 대한 주의사항은 특별한 건 없고요. 하시고 나서 2, 3일 내로 너무 지나친 자외선을 쬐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고, 우리가 일상생활도 지장이 없고 그 다음에 시술하는데 통증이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엠줄 레이저에 대한 것은 모든 분들에게 다 추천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설명드렸던 건 실리프팅과 또 피부 레이저 리프팅에 대한 걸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그동안에 이제 피부 탄력과 미백 그런 토닝의 개념을 갖는 시술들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엠줄 레이저는 둘 다 다 할 수 있는 레이저이기 때문에 한 번에 두 마리의 토끼, 세 마리의 토끼를 잡고 싶다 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할 수 있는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염원TV의 염탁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